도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2년 경기도의회 이슈를 한방에 정리해주는 이달의 경기로 인사드립니다. 그럼 3월의 경기 함께 가보시죠. 첫 번째 경기입니다. 지난 2월 7일 경기도의회의 연고지 이전 소식이 들려온 날이죠. 경기도의회는 광교신청사 이전 개청식 개최를 통해 지난 28년간의 수원 팔달산 청사 시대를 마감하고 광교시대 새천년 시작을 공표했는데요. 같은 날 제357회 임시회 1차 본회의를 시작으로 신청사에서 새해 첫 의사일정에 돌입했다는 소식입니다. 장현국 경기도의회 의장님은 개회사에서 광교시대에서의 첫걸음임과 동시에 자치분권 2.0 시대를 시작하는 새 역사의 시작이라며 진정한 주민주권 시대의 완성을 위해 나아갈 것이라는 포부를 밝혔습니다. 357회 임시회를 시작으로 3월에는 제358회 임시회도 개최되었는데요. 경기도의회의 멋진 퍼포먼스 기대가 됩니다. 두 번째 경기입니다. 자, 문제! 언제나 열려있는 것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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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기도의회! 경기도의회는 3월 1일부터 회의실 3개와 로비 전시장을 무료 개방 중인데요. 도민과 소통하는 열린 의회를 실현하기 위해 공익 목적이라면 누구에게나 시설물을 대관하기로 한 것입니다. 열린 청사를 실현하기 위한 경기도의회의 공공시설 행정서비스 제공, 도민 여러분도 많이 이용해주세요. 오늘의 마지막 경기입니다. 경기도의회에서 축제가 열렸습니다. 그냥 축제도 아니고 무려 대축제! 바로 경기도의회가 경기도와 경기도교육청과 함께 주최하는 경기도 경기교육 정책토론 대축제인데요. 상반기에만 23건, 올해 말까지 총 100건의 토론회가 예정되어 있는 그야말로 토론회의 박싱데이, 아주 알차게 꽉꽉 들어찬 경기 일정입니다. 올해도 역시 코로나19로 인해 비대면 온라인 생중계로 참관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경기도민 모두에게 열려있는 정책토론 대축제, 도민 여러분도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가는 정책토론 대축제 필드 위에서 여러분의 생각으로 공정한 경기도를 만들어가는 플레이를 펼쳐보는 건 어떨까요? 자, 광교신청사에서 본격적인 의사일정에 돌입하기 시작한 3월의 경기, 앞으로가 더욱 기대되는 모습인데요. 4월과 5월 앞으로의 경기도의회의 활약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캐스터 도경기였습니다.